네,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 어디 있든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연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성도들이 기쁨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십사만 사천과 우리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아멘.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경쟁을 많이 할까요? 우리나라는 참 비교하기 좋아합니다. 그리고 경쟁을 좋아해요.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대부분의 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좁은 땅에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데, 그래서 그 인구들이 어느 일정의 수준의, 수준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시험이라는 것, 어떤 그런 경쟁의 우위를 차지해야만 가능해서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참 요즘 아이들은 그런 경쟁이 이제 뭐 얼마 전에도 뉴스에도 어 이제 수학 능력 시험이 없어질 시대가 곧 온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생활만 잘해도 이제 어 대학교, 고등학교, 뭐 대학교를 진학할 수 있고 자기의 꿈꾸는 바를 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어 어떤 그런 이 어 과정이 생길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만큼 경쟁이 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경쟁이 그렇게 아이들에게 주, 좋은 교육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이 경쟁이 굉장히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무슨 뭐 고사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게다가 심지어 저보다도 저는 그래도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는 것 일정한 성적만 되면 그냥 들어갈 수 있었고, 어, 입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냥 거의 대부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저 어른, 저 어른들의 세대들 보면 고등학교 입시 시험을 통과하지 않으면 고등학교를 못 갔어요. 그리고 대학교 본고사가 있었습니다. 정말 요즘은 많이 완화가 됐죠. 그런데 이런 사회의 분위기 경쟁하는 것처럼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경쟁을 부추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람들은 구원을 경쟁에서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교회 안에서도 직분도 경쟁에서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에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건 아주 미혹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구원은 경쟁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는 사람의 숫자를 정해둔 일이 없음을 말씀해 주세요.
요한계시록 세, 요한계시록은 세 가지의 심판이 나오죠. 어, 인봉, 인을 떼는, 두루마리에 인을 떼는 재앙 일곱 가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나팔 재앙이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대접 심판이 일곱 가지가 나와요. 그리고 첫 번째 심판이 바로 두루마리에 인을 떼는 심판입니다. 육 장에는 일곱 인을 뗄 때마다 일어나는 심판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상하게도 육 장에서 여섯 번째 인을 뗄 때까지 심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곱째, 일곱 번째 인을 떼는 심판은 어디 나오냐면 팔 장에 나와요. 그럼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심판을 잠시 유보해 두셨다는 것이죠. 일곱 번째 인을 뗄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기다리신 것이죠. 일곱 번째 인의 심판의 이 내용 나오기 전까지 인침을 받은 어, 숫자가 몇 명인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정말 이단들이 많이 쓰고 있는, 최근에 뭐 대구에서도 이 집회가 있어갖고 신천지 집회가 있어갖고 뭐 숫자가 나오고 있는데 그 숫자가 나옵니다. 우리 계시록 칠 장 사 절에 보겠습니다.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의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니. 인침을 받고 택함 받은 자의 수가 십사만 사천이라고 말합니다. 택함 받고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가 십사만 사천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숫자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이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성경을 문자대로 본다라고 많이 익숙하고 성경의 이, 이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인침을 받은 수가 십사만 사천이니까 이거를 그냥 숫자, 문자 그대로만 해석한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숫자는 십사만 사천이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은 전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과거부터 오늘날까지 이단들은 이 십사만 사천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들에게 이 경쟁을 가르칩니다. 종말에 구원받은 수, 사람의 수가 십사만 사천 명밖에 없다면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십사만 사천만 구원받고 인치심을 받았냐라고 하는 기준이 성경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돼요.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정의를 항상 말씀하시는데 그 하나님이 종말에 구원받은 사람들의 숫자를 정해두시고 누구나 납득할 만한 기준을 제시하셔야 돼요. 왜요? 그러니까 통과가 돼야 되죠. 그러나 이단들은 그것을 제시한단 말이에요. 십사만 사천에 들기 위해서 헌금을 얼만큼 해라, 얼만큼 전도해라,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쟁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단언컨대 말씀드린 건 이단들이 말하는 이 십사만 사천을 문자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이단입니다. 결정적인 또 다른 이유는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보혈의 능력이 십사만 사천밖에 없을까요? 우리 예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 십사만 사천밖에 효력이 없다면 우리 예수님을 모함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이 전능하신 분이 십사만 사천만 그리스도인에 포함시키실까요? 우리가 십사만 사천이라니까 굉장히 큰 숫자지만 전 세계의 오십억, 육십억 인구를 따지면 십사만 사천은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본다면 말도 안 되는 숫자죠. 예수님이 그 요만큼의 십사만 사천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다? 그런데 온 인류를 위하여 죽으셨다? 이 말씀이 왜 나왔을까요? 이단들은 여전히 이 숫자 문자 그대로 숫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십사만 사천에 들어오기 위해서 열심히 내야 한다. 열심히의 표시로 물질을 내라고 얘기합니다. 돈을 강조합니다. 순종을 강조합니다. 자신들이 말하는 것이 불합리한 줄 뻔히 알면서도 구원을 위한 순종을 강요하고 물질을 요구합니다. 터무니없는 요구가 이어지죠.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끌려다녀요. 그렇다면 십사만 사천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요? 구 절과 십 절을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 입고 손에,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하니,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이것이 저는 십사만 사천을 해석하는 정답이에요. 십사만 사천이 문자 그대로 십사만 사천이었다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표현할 리가 없습니다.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라는 건 우리 인간이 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십사만 사천은 아무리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아닙니다. 셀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십사만 사천은 단순히 인간이 세기 어려워요. 우리 성도님들 일부터 십사만 사천까지 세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십사만 사천이라고, 사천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 계시록의 문학 전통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이 왜 나왔냐 이것이죠. 계시록의 숫자는 유대인들의 이 묵시 전통에 의해서 숫자가 표현됩니다. 십사만 사천은 십이에 십이를 곱해서 거기에 천을 곱한 숫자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십이라고 하는 수는 굉장히 많은 수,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삼은 하늘의 수, 사는 땅의 수입니다.
그 수가 곱해진 게 십이예요. 그러니 십이는 열두 지파요 열두 제자인 완전수를 얘기합니다. 또한 십이의 성, 십이는 구약의 성도를 얘기하고, 우리 이십사 장로를 설명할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사 장로의 십이는 구약의 성도들을 얘기하고 나머지 십이는 신약의 성도들을 얘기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 더하기 십이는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근데 이거 곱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 백사십사가 된 것이죠. 그리고 천을 곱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십이와 십이의 곱은 구약의 성도와 신약의 성도, 구, 구약 교회와 신약 성도들의 모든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숫자입니까? 십이와 십이가 곱해졌다는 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숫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천을 의미하는 것은 구약의 교회와 신약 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러니까 십이와 십이에 곱해진 건 이유를 아시겠죠? 그리고 왜 천이 곱해졌냐? 우리가 구약의 역사를 보면 지금 뭐 로마 시대도 그랬지만 백부장, 오십부장, 백부장, 천부장입니다. 그러니까 천부장은 사실 군대 무리에서 가장 큰 이 의미를 말해요. 군대가 전진하는데 군대의 최대 단위가 천 명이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천이라고 하는 수는 성도의 정체성인 군인의 정체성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구약교회와 신약교회 성도들의 정체성은 유약함이 아닙니다. 연약함이 아니에요. 세상의 악과 권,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 그 세력과 싸워서 이기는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군인의 정체성, 신앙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사만 사천은 이단들이 말하는 문자 그들의 숫자가 아니에요. 우리를 포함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다가 지금은 천국 백성 되신 수많은 백, 믿음의 백성들과 앞으로 예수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우리 자손들까지 포함하는 엄청나게 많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정체성은 군대입니다. 오늘 우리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임을 기억해야 돼요. 그런 이단이 말하는 그런 부추기는 것, 경쟁하게 만드는 것, 그리고 그 경쟁 공로, 인간의 공로를 부추기는 것, 그것으로 열매가 있을 것처럼 얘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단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만 구원받은 것을 기억하십시오. 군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사만 사천의 의미를 기억하셨죠? 다시 한번 마무리하면 설명해 드리면 십이 곱하기 십이, 구약의 성도와 신약의 성도, 삼은 완전수요 사가 완전수인데 그것이 곱해진 게 십이예요. 십이는 열두 지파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열두 사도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 구약교회와 신약의 교회를 얘기해요. 그리고 거기에 천이 곱해진 건 바로 아, 정말 이 군인의 최대 징집 모습이 바로 천 명이에요. 천 명이 최대예요. 그러니 십사만 사천이란 건 아무도 셀 수 없는 그런 영원한 숫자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은 군인의 정체성이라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싸울 상대는 악한 저 마귀 사단, 우리를 넘어뜨리는 저 유혹하는 마귀예요. 오늘 또 그렇게 믿음으로 이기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이 말세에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 절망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소망이 되게 해주시고 능력이 되게 해주시고 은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고 정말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믿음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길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